네, 안녕하세요. 포터블웨이브 유겸입니다. 이제는 국내에도 제법 유명해진 차이파이 브랜드죠. 오랜만에 퀸 오브 오디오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큐오에이는 모회사인 키네라의 자매 브랜드 격인 그런 브랜드고요. 키네라 안에 큐오에이도 있고 Celest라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다 같은 모회사의 자매 브랜드인데요. 전반적으로 제품들이 굉장히 conceptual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브랜드 이름답게 여성 대표님이라서 그런지 유닛의 크기, 무게, 색상, 디자인 같은 것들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고요. 좀 부드러워요. 마치 액세서리나 주얼리 브랜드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오디오가 대표적인 남탕이잖아요. 정말로 몇 안 되는 여성 감성이 물씬 풍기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조금 더 유니크하게 느껴지는 면이 있어요. 오늘 가져온 제품은 아도니스 뉴라는 제품인데 사 년 전에 출시된 제품의 후속작이라고 하고요. 차이파이 제품들의 주기가 굉장히 짧은 편이잖아요. 그런데 사 년 만에 그것도 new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다시 출시됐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조금 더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아도니스라는 이름은 칵테일에서 따왔다고 해요. 뮤지컬 극장에서 관객들한테 제공을 했던 도수는 높지 않으면서 부드러운 맛을 내는 그런 칵테일이라고 하는데 왠지 브랜드 이미지하고 조금 잘 어울리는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이번에 아도니스 뉴의 컨셉 컬러는 퍼플인 것 같습니다. 박스부터 케이스, 이어폰, 케이블까지 보라색을 메인으로 사용을 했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폰 재질은 레진인데 그 사이사이에 솔방울이 보입니다. 보통 이런 레진 쉘에는 물결 무늬 같은 것들은 그 위에 색을 넣어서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제품은 아예 솔방울 같은 다른 재질을 섞어서 만드니까 훨씬 유니크한 무늬와 색 조합이 나왔습니다. 이전의 아도니스는 일반 목재 쉘 위에다가 레진을 덮은 그런 방식이었는데요. 그것도 예쁘긴 예뻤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저는 이번 버전이 조금 더 유니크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어폰 유닛 무게는 약 사 그램으로 적당히 작은 사이즈의 유닛 덕분에 귀 작은 사람도 무난하게 착용하기가 좋았고요. 임피던스는 십육 옴에 감도는 백오 데시벨, 이전 제품과 후속작 모두 원디디 투비의 구성까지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원에서는 십 밀리미터짜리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큐오에이에서 새롭게 커스텀으로 개발한 구 점 이 밀리미터짜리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사용했다고 하네요. 이어폰과의 연결 방식은 투 핀으로 전작과 동일한데요. 이전 버전에서는 보통의 삼 점 오 밀리미터짜리 그런 케이블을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요즘에 유행하죠. 이 단자 교체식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 구성품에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하고 사 점 사 밀리미터 단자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재질은 사십오 엔 은도금 동선으로 제법 두꺼운 편이고 단자 교체 방식도 견고하고 좋았습니다. 색상도 유닛과 동일한 퍼플 색깔로 통일을 했고요. 삼 점 오 단자를 단순히 핀으로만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요. 그 위에 덮개를 나사처럼 조여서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방식인데 이걸 풀기 전에는 단자 분리가 불가능했습니다. 케이블 선재도 그렇고 단자 교체 방식도 그렇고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구성품은 상단에 큐오에이가 각인된 가죽 하드 케이스, 서로 다른 종류의 실리콘 팁 여섯 쌍이 들어있는데 한 쌍은 레퍼런스, 다른 한 쌍은 보컬 특화용입니다. 이 요즘 이렇게 두 가지 ear tip을 넣어주는 게 대세인가 봐요. 제가 또 아도니스 원은 들어보질 못해서요. 대략적인 성향 파악을 위해서 아도니스 원과 이번 아도니스 뉴의 주파수 그래프를 한번 찾아서 비교해서 봤는데요. 두 제품이 상당히 다른 제품이라는 게 눈으로도 확 보였습니다. 특히 저역 부분에서 아도니스 원에 비해서 아도니스 뉴는 극저역부터 저역까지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반면에 치찰음 대역이죠. 그런 중고역 같은 경우에는 또 아도니스 원이 조금 더 올라와 있었고요. 어, 이것만 보면 이번 아도니스 뉴는 원에 비해서 다분히 저역 성향의 이어폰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실제로 들어보면은 전형적인 저역형 이어폰이었어요. 전체 음역대에서 가장 도드라지는 부분은 극저역과 저역 부분이었는데 V자 음색으로 보컬이 제법 뒤쪽으로 빠져서 들리는 편이었습니다. 저역이 제법 단단했고요. 타격감이 너무 강하거나 딱딱하게 치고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저역하고 극저역까지 같이 올라와 있는 타입이어서요. 적당히 타이트하면서도 음성 끝에 약간의 울림도 포함된 제법 괜찮은 질감의 소리였어요. 저역이 올라와 있기는 한데 이 중역을 마스킹하는 그런 정도는 아니었고요. 어느 정도 밀도, 음성 경계 같은 부분들은 잘 정돈된 편이어서 지금처럼 극저역까지 같이 올라와 있어도 너무 무겁지 않게 들려졌습니다. 베이스나 킥드럼 같은 그런 저음역대 있죠? 쫀쫀한 타격감이 중요한 그런 악기 소리들을 들려주는 데에도 강점이 있었습니다. 아도니스 뉴로 호지오의 Too Sweet라는 곡을 한번 들어봤어요. 저는 이 곡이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곡 도입부부터 이 끝까지 이어지는 그 낮은 음역대의 메인 멜로디하고 드럼 비트가 굉장히 잘 살려서 들려줬고요. 그리고 아도니스 뉴는 제가 들었을 때는 여성 보컬보다는 남성 보컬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맑다, 화사하다 이런 성향은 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런 여성 보컬 곡은 존재감이 조금 부족하게 들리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파워풀하고 거친 느낌이 있는 그런 락 스타일의 곡을 들어보면요, 그런 분위기를 잘 살려주거든요. 이 락 스피릿이 충만해집니다. 저역 질감에 대한 표현이 괜찮아서요. 락뿐만이 아니라 힙합 그런 유형의 노래하고도 잘 어울렸습니다. 토브로 신곡 중에서 히트라는 곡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이게 또 전형적인 이디엠 곡이거든요. 도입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베이스 비트가 들어가기 전까지 요 앞부분은 중고역 모두 또렷하고 시원하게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후에 비트가 추가가 되면서 저역이 등장하게 되면 같은 볼륨에서 저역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음역대에 비해서 저역이 확 부각되는 그런 시기였고요. 저역이 나오기 전까지는 중고역 밸런스 괜찮았고 고역도 잘 나왔는데 여기에서 저역이 더해지게 되면은 무게가 저역으로 확 쏠려지는 게 느껴졌어요. 음역대별로 소리도 잘 뽑아주고 나쁘지 않았지만 간혹 악기가 너무 많이 나오든지 아니면 음역대가 막 섞인 그런 곡들을 들어보면은 곡에 따라서 저는 밸런스가 조금 맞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서울재즈 페스티벌에도 왔었죠. 레이베이의 Goddess라는 곡을 또 들어봤는데요. 곡의 시작은 이 레이베이 보컬하고 피아노 굉장히 간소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파트에서는 중역대가 모자란다는 느낌도 들지 않았고 보컬 backing도 없었고요. 이 살짝 warm tone인데 안정적인 소리로 소리를 꽉꽉 눌러 담은 것처럼 좀 차분하게 잘 들려줬는데요. 마지막 일 분에 곡의 하이라이트라고 부를 수 있는 그 부분에서는 다른 악기들하고 코러스가 등장을 하면서 곡의 스케일이 상당히 커지거든요. 이럴 때에는 특유의 저역 무게감이 다소 좀 차고 넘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악기 편성이 너무 많거나 스케일이 큰 곡에서는 이 제품의 강점이 단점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 정도로 들었고요. 타적인 어떻게 들었어요?
외형은 굉장히 예쁘고 아기자기하게 생겼는데 소리는 의외로 박력 있고 남성적인 맛이 있어서 반전이 있는 제품이었어요. V자 음색 저역 강조형 이어폰이라서 소리는 굉장히 재밌고 신나게 들립니다. 대체로 이런 소리 스타일 제품들은 가성비 제품에서 주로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아도니스 뉴는 이런 V자 저역 강조형 음색을 한 단계 높여서 만든 제품 같아요. 음역대별로 소리도 괜찮게 잘 나오고 특히 제가 좋아하는 뭐 힙합, 알앤비, 소울 같은 장르의 특유의 분위기를 잘 살린다고 해야 될까요? 다만 말씀하신 대로 스케일이 너무 크거나 음역대가 너무 많은 곡들을 들을 때는 살짝 교통정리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종종 있는데 대부분 저역이 강조된 곡들은 굉장히 좋게 들렸습니다. 요즘 해외 인스타나 음악 커뮤니티 돌아다녀 보면 New Jack Swing이 다시 슬슬 유행하더라고요. 마침 힙합 그루브에 알앤비 댄스 요소를 잘 섞어서 만든 장르가 New Jack Swing이다 보니까 Adonis New 성향하고 컨셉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엔싱크 일 집에 수록된 New Jack Swing 스타일 곡이죠. I Want You Back을 들어보면 정말 딱 잘 어울렸습니다. 저는 지금 들어도 이 곡 굉장히 좋더라고요. 악기 구성이 많지 않으면서도 빠른 템포의 비트감, 타격감, 남성 보컬의 조화가 굉장히 잘 느껴지는 곡입니다. 현재 알리 기준으로 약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 소리 수준이라든지 디자인, 만듦새로 봤을 때는 중급기 정도 제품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새 Kinera Audio 브랜드들이 해외 굵직한 오디오 쇼들에서 단독 부스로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더라고요. 해외에서도 제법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다음 제품은 또 어떤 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오랜만에 QoA에서 나온 신제품이죠. Adonis New를 사용을 해봤는데 극저역과 저역이 잘 강조된 저역형 이어폰이었고요. 각각의 음상에 실리는 힘이 세고 밀도도 높은 편이었고 저역 비트를 제외하고 듣더라도 살짝 warm tone 성향의 차분한 사운드였습니다. 그래서 어쿠스틱 장르에서도 화사하고 밝은 소리를 선호하는 분이 아니라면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감상이 가능한 그런 이어폰이었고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과 잘 어울렸던 장르는 저는 락이었습니다. 다소 과격한 메탈 사운드까지도 잘 살려서 들려주는 편이었고 이번에 조금은 넘치는 듯한 에너지가 오히려 락에서는 라이브함을 살려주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했었고 킥드럼, 일렉, 베이스 이런 것들 밴드 사운드 들려주는 데에는 잘 어울리는 그런 이어폰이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드라이버의 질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각 음역대의 소리 질감이라든지 그로 인해 느껴지는 디테일, 해상력 면에서는 꽤 준수했습니다. 다만 이번에 개발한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어, QoA에서 조금 좀 과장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려주고 싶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너무 부각이 되는 그런 정도의 튜닝이라고 저는 느껴졌고, 아마 여기에서 저역 양감만 조금 더 줄여서 사운드 튜닝을 했다면 훨씬 더 좋은 소리였지 않았나 싶었네요. 공간적인 정돈이라든지 화사하고 깨끗한 소리를 원하시는 분들보다는 타격감 강하고 거친 분위기를 잘 내는 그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듣기 좋은 쾌감을 선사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